자, 일오칠칠 공공팔팔 전화 한번 해봅시다. 일오칠칠 공공팔팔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위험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
안녕하십니까? 한국거래소입니다. 보다 나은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상담 내용은 녹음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 조치에 따라 폭언 및 업무방해 유발 시 상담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연결해드릴 상담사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의견을 듣겠습니다. 상담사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거래소 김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 좀 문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네. 네.
아, 오늘 원래 경고 종목 해제 요건인데 어쨌건 올라서 이제 사실 하루 수년되긴 했는데 이게 위험 종목으로 이제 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네. 어, 네네. 그 예고 요건에 해당이 되면요.
근데 그, 네,
지금은 오늘부터는 해제 요건 판단하는 날이고. 네.
네, 그 예고 요건은 저희가 알 수가 있나요?
네. 어, 그럼요. 저희 그 한국거래소 사이트에 예, 그 시장 감시 메뉴 안에 네, 투자 위험 종목 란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투자 위험 종목 네네.
어, 잠시, 잠시만요. 시장 감실 안에 투자 공, 아, 네네.
즉, 예, 예. 시장 감시, 예. 네, 투자 위험 종목 안에 예, 투자 위험 종목 이란해서 그 지정 예고 요건 있으니까 이걸로 보시면 되죠.
요거 눌러서, 네, 네.
네네.
아, 그럼 지금 요거를 보고 경고 종목 이제 지정이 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뭐 올라가는 퍼센트를 보고 이거를 판단한 예고가 뜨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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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봐봐요. 모르는 게 있으면요, 물어보셔야 돼요. 그죠? 물어봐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딱 보니까 있네요. 그죠? 투자 위험 종목의 지정 예고 요건이라는 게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투자경고 종목 해제 요건인데 해제 요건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 경고 종목까지 내일 또 수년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경고 종목에 대한 조건들을 좀 보셔야 될지 제가 말씀드릴 거고, 일단 고민하시는 게 매도해야 되나 이런 고민하실 것 같은데, 사실 어, 일단은 현재 구간에서 펩트론의 영향이 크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펩트론이 뭐 하한가를 가거나 이랬으면은 충분히 영향이 있을 수 있었는데, 펩트론이 어쨌건 좀 잡아주면서 굉장히 안 좋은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 상승 나오는데 경고 종목 요건에 대해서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원래 오늘이 무슨 날이죠, 여러분들? 해제 요건이죠. 자, 보시면은 날짜를 보게 되면 언제요? 판단일 십이월 일일입니다. 그죠? 십이월 일일. 자, 오일 전날 및 십오일 전날은 각각 십일월 이십사일 및 십일월 십일 예정이며 그날 해제 요건에 해당되지 않을 경우 하루씩 수년하여 판단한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중요해요. 하루씩 수년하여 판단함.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십이월 일일 예정이었죠. 근데 결과적으로 경고 종목 해제가 안 됐습니다. 그럼 뭐요? 십이월 이일에 한 번 더 판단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봐야겠죠. 오일 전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상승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일, 이, 삼, 사, 오. 주가 얼마죠? 십육만 육천 원. 그럼 사실상 이 구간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봤자 주가는 여기 상한가 가봤자 안 되죠. 아, 상한가 가면 되겠다. 근데 계산 한번 해보죠. 어차피 어제 해드린 거니까 천천히 한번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자, 보게 되면 십이월 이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조항. 일 번 조항 잠깐 보게 되면, 자, 우리가 계산기 두드려면 되니까, 자, 이거 얼마죠? 종가? 일육육공공 보시면은 계산기 일육육공공공 곱하기 얼마 하면 돼요? 일 점 육 하면 되겠죠. 이십육만 오천육백 원 넘지 않으면 됩니다. 이십육만 오천육백 원 넘지 않으면 된다. 어, 그러면 내일 상한가 가도 안 넘네요. 그죠? 내일 상한가 가도 안 넘는다. 그러면 요거 어쨌건 확인해보고 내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일 종가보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안 된다라고 하니까 십오일 종가 봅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죠. 종가 얼마요? 종가 십팔만 오천 원, 아니, 십구만 오천 원이겠네요. 자, 그러면 십구만 오천 원 넣으면 안 됩니다. 십구만 오천 원. 그죠? 자, 그럼 이거는 내일 보합만 되더라도 뭐요? 내일 보합만 되더라도 경고 종목 유지예요. 그러니까 요거 중요하겠다. 내일 이일 어, 주가가 이 퍼센트 하락하면 경고 종목 해제. 그죠? 하락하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보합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구간 뭐요? 이 구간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퍼센트 하락하면 경고 종목 해제고 내일 마이너스 일 퍼센트만 하락해도 경고 종목 유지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일 구간 오일선 자리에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루 정도. 근데 내일 조정이 나오면서 만약에 거래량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경고 종목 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바로 경고 종목 풀고 주의 풀고 급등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건 요즘 트렌드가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면은 주가가 하락을 하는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지켜봅시다. 저희 삼 번 조항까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죠? 자, 이 번 조항까지 이제 삼 번 조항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시 가서 자, 이제 삼 번 조항 봐야겠죠? 삼 번 조항 뭐요? 최근 종가가 십오일 중 최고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일 양봉 뜸보다 내일 양봉 뜨면 또 경고 종목이에요. 삼 번 조항. 자, 십오일 종가 중 최고가 십구만 얼마죠? 십구만 팔천삼백 원. 아니다, 종가 기준이니까 십구만 육천팔백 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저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최고가가 되면 안 되니까. 그럼 우리가 기준을 잡아보면 내일 일단 내일 상승하면 무조건 경고 종목 유지. 그죠? 보합이어도 경고 종목 유지. 그죠? 자, 하락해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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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하면 정확히는 마이너스 뭐 일 점 팔칠 퍼센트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뭐 대충 계산하면 일 점 팔칠 퍼센트, 뭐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 될 것 같은데, 하락하면 어, 이하로 하락하면 어, 경고 종목 유지. 요거 좀 이해가 되셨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내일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을 해도 일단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야 경고 종목 해제가 되는 거고요. 보합이어도 경고 종목 유지고요. 자, 그러면 상승해도 경고 종목 유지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내일도 급등이 나오면 내일도 급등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경고 종목 유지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어, 개인적으로는 이게 있거든요. 이게 이 양봉이. 왜냐면 이 종가가 얼마죠? 이 종가가 십이만 육천칠백 원이죠. 자, 그럼 십이만 육천칠백 원에서 하면은 이십오만 삼천사백 원이죠. 이십오만 삼천사백 원. 자, 봅시다. 제가 어떤 걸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자, 이번 조항이 십오 일 전 종가보다 백 퍼센트 넘어가 안 되잖아. 그럼 이거 백 퍼센트면 얼마요? 이거 백 퍼센트면 이만, 이만, 오, 이만, 이십오만 삼천사백 원. 삼천사백 원. 그리고 만약에 요 종가라고 했을 때 훨씬 더 높을 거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 내일 이십오만 원까지 가고, 가고, 어, 멈추면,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멈추면 다음날 해제된다. 그러니까 내일은 내일 구간, 내일 구간 종가. 아, 이렇게 해볼게요. 화요일. 자, 화요일. 화요일 이십오 원까지 멈추고, 멈추고, 수요일 조정 조금만 받으면 목요일, 목요일 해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위험 종목으로 가는, 경고 종목에서 위험 종목으로 가면서 거래 정지까지 가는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투자공부 종목 지정에서, 자, 어떻게 되면 이제 뭐가 된다? 어, 위험 지정 요건이 되냐 볼게요. 자, 위험 조정 요건, 위험 조정, 위험 조정, 추가적으로 급등하는 경우.
프로 위험 종목 단계. 근데 위험 종목은 아직 나온 건 없네요. 그죠? 위험 종목 나온 게 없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위험 종목 공시가 뜰 것 같거든요. 어, 한 번 더 가면 위험 종목 공시가 뜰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자, 일단 규정이 안 나와 있거든요. 요거는. 그러면은 이거 뭐 하면 된다? 한국거래소에 전화하면 됩니다. 제가 알기로 번호가 일오 뭐였는데 잠시만요. 저장해 놓은 게 있어서 전화를 해보면 돼요. 그냥. 어. 자, 일오칠칠 공공팔팔 전화 한번 해봅시다. 일오칠칠 공공팔팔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위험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
안녕하십니까? 한국거래소입니다. 보다 나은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상담 내용은 녹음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에 따라 폭언 및 업무방해 유발 시 상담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연결해드릴 상담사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의견을 듣겠습니다. 상담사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거래소
아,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 좀 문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아, 오늘 원래 경고 종목 해제 요건인데 어쨌건 올라서 이제 사실 하루 수년되긴 했는데 이게 위험 종목으로 이제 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네. 어, 네네. 그 예고 요건에 해당이 되면요.
근데 그, 네,
지금은 오늘부터는 해제 요건 판단하는 날이고. 네.
네, 그 예고 요건은 저희가 알 수가 있나요?
네. 어, 그럼요. 저희 그 한국거래소 사이트에 예, 그 시장 감시 메뉴 안에 네, 투자 위험 종목 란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투자 위험 종목 네네.
어, 잠시, 잠시만요. 시장 감시 안에 투자 공, 아, 네네.
즉, 예, 예. 시장 감시, 예. 네, 투자 위험 종목 안에 예, 투자 위험 종목 이란에서 그 지정 예고 요건 있으니까 이걸로 보시면 되죠.
요거 눌러서, 네, 네.
네네.
아, 그럼 지금 요거를 보고 경고 종목 이제 지정이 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뭐 올라가는 퍼센트를 보고 이거를 판단한 예고가 뜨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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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봐봐요. 모르는 게 있으면요, 물어보셔야 돼요. 그죠? 물어봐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딱 보니까 있네요. 그죠? 투자 위험 종목의 지정 예고 요건이라는 게 있는데, 자, 초단기 급등, 투자 종목 지정일로부터 계산하여 삼 일째 되는 날 이후로부터 당일의 종가가 삼 일 전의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 단기 급등, 지정일로부터 계산하여 오 일째 되는 날부터 이후로 당일 주가가 육십 퍼센트 상승하는 경우 중장기 급등, 경고 종목 이제 십오 일째 되는 날로서 십오 일 전날의 종가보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자, 치-, 투자경고 종목 지정일로부터 오 일째 되는 날을 우리가 잠깐 보게 돼봅시다. 자, 요걸 제가 옆으로 좀 치워놓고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게 주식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 공부를 다 하시면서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럼 투자경고 종목 지정일로부터, 지정일이 언제죠? 십팔 일이죠. 자, 오 일째 되는 날 이 단기급등 지정 요건 해도 될 것 같은데 봅시다. 십팔 일, 십팔 일. 자, 여기죠. 십팔 일 지정됐고 일, 이, 삼, 사, 오. 그죠? 자, 이 종가 얼마예요? 종가 이십, 십육만 육천 원. 십육만 육천 원. 자, 여기서 곱하기, 어, 잠깐만. 이거 아까 봤는데? 잠시만요. 십육만 육천 원 곱하기, 자, 일 점 육 하면 얼마죠? 이십육만 오천육백 원. 아, 그러면 이거 위험 종목 안 달면서 갈 수도 있겠다. 보면 아까, 자, 우리가 보면은 아까 일 번 조항이랑 똑같은데 요게 혹시 넘어가게 되면 뭐가 돼요? 넘어가게 되면 요거는 위험 종목 지정 요건에 해당이 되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구간에서 어, 삼 일째 되는 날 일 번 조건 계산해요. 당일의 종가가 삼 일 전의 전날과 사십, 당일의 종가가 오 일 전의 종가보다, 아, 죄송합니다. 요 부분 좀 틀렸어요. 뒤에 조건이 또 있네. 그러니까 제가 본 거는 보시면은 자, 이렇게 오 일째 되는 날 이후로부터 이건 봤는데 당일의 종가 오 일 전날보다 육십 퍼센트 상승한 경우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수년됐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복잡할 것 같긴 한데, 아, 상관없겠다. 어차피 요거, 아, 요거 포함되네. 결과적으로 오 일 전, 내일부터 오 일 전 여기 맞네요. 그죠? 겹치네요, 여기 구간이. 그래서 어쨌건 얘 같은 경우는 이십육만 오천육백 원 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위험 종목은 안 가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내일 이십 퍼센트 정도, 삼십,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도 경고 종목으로 마무리가 되고, 그냥 수요일에 하루 빠지면 목요일에 주의로 바뀔 거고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조정받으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되겠다. 그러면 경고 종목 빠르게 풀면서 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거 거래 정지 없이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제가 걱정되는 건 뭐였냐면, 정리하자면, 자, 위험 종목이 된다라고 하면요, 거래 정지에 들어가거든요. 거의 거래 정지 하루 돼요. 거래 정지 하루 되면은 이 거래 정지가 뭐냐면 애초에 거래소에서 야, 이거 너무 급등하는데 이거 위험하다. 요거 일단 하루 거래 정지 우리가 시킬 테니까 너희들 한번 잘 생각해봐. 이게 정상인지. 이런 흐름이거든요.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정말로 강한 상승이 나오겠지만 이 이후에 뭐요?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개인 투자자가 물려서 이 매물을 소화하는 기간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경고 종목에서 오히려 경고 종목 딱지를 떼고 위험 종목도 안 가고 여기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더 높은 가격에서 어떻게 갈 수 있죠. 빠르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차라리 이렇게 갔다가 오랜 시간 조정받는 것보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구간부터 슈팅 나와주고 천천히 조정받고 다시 가는 이게 좋을 것 같지, 이렇게 갔다 이렇게 빠지는 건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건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내일 구간 급등 나오면 단기 고점 찍을 수 있겠죠.
그쵸? 왜? 결과적으로 경고 종목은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건 풀어야 되니까 내일까지 급등 나오고 풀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어쨌건 지금 제가 무조건 상승한다라는 건 아니고 결과적으로 경고 종목을 하루 수년됐는데 수년됐는데 내일 음봉이 뜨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의로 바뀝니다. 자연스럽게 경고 종목 해제가 돼요. 근데 내일도 차라리 차라리 저, 저 같으면 내일 구간 여기까지 이미 올려놨으면 내가 주포가 정말 있다라고 하면 내일 주, 내일 구간 급등 만들고 수요일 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일 어쨌건 급등 나오면 수요일에 한번 조정을 받아야겠죠. 그러면 목요일에 이제 주의 종목으로 바뀌고 목요일에서 하루 더 쉬면은 금요일에 어떻게 돼요? 금요일에 어, 풀린다라는 거예요. 풀린다. 요 경고 딱 떼져요. 그러니까 내일까지만 딱 급등 나와주면 좋겠다. 그럼 내일 자리 단기적인 고점은 찍을 수 있겠죠. 그러나 정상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는 추가 상승 탄력에 대해서 더욱더 높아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 설명을 나 이 회사 궁금해, 회사 설명해줘 이럴 수 있는데 이거 다 알고 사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로 사셨나? 뭐로 샀다고 하면 여러분 잘못한 거죠. 왜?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모르고 왜 샀어요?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당연히 뭐 하는 회사인지 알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플랫폼은요, 이중항체를 잘해요. 이중항체. 자, 이중항체가 뭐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항체들이 하나씩 움직이잖아요. 하나씩 움직이는데 이중항체는 항체를 결합시킨 겁니다. 이중항체. 요렇게. 내용이 좀 어렵나? 저 좀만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랩바디라는 게, 그랩바디 B라는 게 결과적으로 이 에이비엘바이오 핵 주력 상품인데, 우리가 뇌가 있잖아요. 뇌. 뇌가 있는데 뇌막이 있는데 이 뇌막을 뚫는 거는 어 우리가 뭐 항체를 쓴다라고 해서 뚫는 거는 뚫을 수가 있어요. 뚫을 수가 있다. 뚫기 힘들지만. 근데 뇌막만 뚫으면 뭐해? 약이 안 들어간대. 그죠? 그러니까 이 뚫는 항체에다가 약을 결합한 거예요. 그럼 항체가 뭐예요? 항체가 두 개죠. 이중항체. 이게 그랩바디 B. 에이비엘바이오가 잘하는 플랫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뇌막을 뚫고 들어가는 이중항체 플랫폼인 그랩바디 B를 만들어서 기술 이전을 한 건데, 결과적으로 이중항체에 대한 이해력이 굉장히 높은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뇌질환 관련돼서 루게릭병, 알츠하이머병, 그 다음에 파킨슨병 이런 병들이 치료가 안 돼요. 뇌, 뇌질환 치료가 왜? 뇌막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근데 에이비엘바이오는 뇌막을 뚫는 항체와 또 여기서 뭐요? 뇌 안에 있는 이러한 질환들을 치료할 수 있는 항체를 결합해서 만든 플랫폼이 그랩바디 B. 이거를 뇌 쪽으로 쏘는 거죠. 이 항체들이. 그래서 치료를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플랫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기술력이 왜 대단하냐? 에이비엘바이오가 굉장히 기술력이 좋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이만 원, 삼만 원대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지금 두 배, 세 배 수익 중이에요.
아마 이제 세 배 수익 중일걸요? 지금 가격이 왜 평단 육만 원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이 제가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보시면은 우리가 이쪽에 보면은 에이비엘바이오라고 검색을 해봤을 때 쭉쭉 보시면은 우리가 최근에 에이비엘바이오 보유자 설문조사 했을 때 몇 명입니까? 십일월 십이일 언제죠? 급등 나올 때죠. 이 전부터 이미 들고 있었고요. 몇 명 들고 있어요? 구백 명, 팔백 명 들고 있다. 정말 많은 분들 에이비엘바이오 수익 중입니다. 그죠? 이 좋은 회사 미리미리 샀어야죠. 지금 사가지고 힘들어하지 마. 지금도 사실 너무나 좋은 신고가고 다 수익 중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 일단 단기 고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때 이제 비중 조절 한 번 더 할 거니까 요거 타이밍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텔레그램방에 있는 분들은 제가 타이밍을 잡아 드릴 건데, 그죠? 엄청 좋은 회사도 계속 갈 수는 없어요. 단기 고점 찍고 조정은 반드시 나온다. 그래서 이 조정에 대한 부분이 고점 대비해 항상 얼마큼 나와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분할 익절 잘 해놓으면 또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에이비엘바이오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원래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려 타이밍 잡아드리는데 말씀드렸지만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단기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위쪽에 번호 남겨놨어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자, 여기로 에이비엘 또는 한글로 에이비엘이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전달 드릴 거기 때문에 위쪽 번호 몇 번이라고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이쪽으로 에이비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대응에 대한 전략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대로 대응 전략 준비해 보려면 반드시 에이비엘바이오 정말로 이만 원, 삼만 원대부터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제 이야기를 한번 귀 기울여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르는 게 있으면, 내가 잘 헷갈리는 게 있으면 물어보는 게 맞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일 대일로 전달 드릴 수는 없지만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은 또 전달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반드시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이쪽으로 에이비엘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제이의 에이비엘 바이오를 발굴을 하고 있는데 사실 에이비엘 바이오만큼 좋은 회사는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얘만큼 가능성이 높은 회사, 제가 이 바이오 관련된 히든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도 여러분들 한번 받아가 보시면 만족을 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꼭 에이비엘 남기셔서 대응하시고요. 이 바이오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은, 자 여러분, 이 바이오 히든 종목이 뭐냐면요. 어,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이만 원, 삼만 원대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뭐죠? 시가총액 일조 이상의 종목들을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그 당시 에이비엘바이오 시가총액이 일조 정도 됐습니다. 일조. 어, 일조 좀 넘었었는데 우리가 왜 시가총액 일조를 넘는 바이오를 사야 되냐? 간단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이요. 바이오 종목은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죠? 이 임상 실패에 대한 위험, 그죠? 그리고 언제든지 회사가 굉장히 이 재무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는 위험이 있는데, 이 시가총액이 일조가 되는 회사들은요, 애초에 누구요? 기관 투자자한테 검증을 받은 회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시가총액 일조, 적어도 어, 칠천억 정도에서 일조 정도의 회사를 계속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최대한 뭐요? 안전한, 바이오 종목에 안전한 건 없지만 그나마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 흐름을 잠깐만 좀 보면, 자, 우리가 눌림목 나오고 나서 이때 지에스케이와 사조의 기술 이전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서 내려왔다가 여기서 기술이 떴거든요. 지에스케이와 사조. 사조면서 급등 나왔어요. 근데 보게 되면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하락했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올라간 이후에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눌렸어요. 이 당시에 에이비엘바이오 시가총액이 얼마였다? 거의 일조 오천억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당시 마찬가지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에서 조정마다 만약에 모아갔다라고 하면 엄청난 상승에 대한 탄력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겠죠. 그죠? 이 상승과 이 상승. 이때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눌림목 구간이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매, 매집한. 그래서 이 십구만 원까지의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에이비엘바이오가, 우리가 이 종목 잠깐 볼게요. 자, 이 히든 종목 보게 되면, 자, 이 기업도 계속적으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는 사이에서 한 번 더 흔들기가 나왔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상황에서 흔들기가 나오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추격 매수를 해도 되냐라고 했을 때 추격 매수하면 일단 안 되겠죠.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 자, 근데 이 제가 이 종목을 왜 갖고 왔냐? 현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끊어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알고 있다라고 했을 때 눌림목 구간이 나오면 뭐 할 수 있어요? 매집할 수 있겠죠. 그죠? 종목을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혹여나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해서 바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또 끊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금리가 인하되면 바이오 종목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스닥에서 코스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은 지금 구간에 바이오밖에 없다. 이차전지 있지 않냐? 이차전지는 매물이 많죠. 제가 이 얘기를 일 년 전부터 말씀드렸고 바이오 종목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봐봐요. 우리가 지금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돼 있어요? 라이센스 아웃 두 번이나 진행했죠. 두 번 진행했고 요 규모 자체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두 개 해서 일조입니다. 일조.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 대기업과 임상 에프디에이 임상 성공한 대기업과 공동개발을 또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조 단위의 라이센스 아웃을 보유하고 있고요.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임상 진행 중이고요. 일 비상 진행 중입니다. 이거에 대한 결과가 삼 개월 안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거든요. 얘네가 하는 게 보시게 되면 자가면역 질환이요. 이게 뭐가 있냐면 한올바이오파마 있죠. 이게 좋은 게 확장성이 높아져요. 확장성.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 이 시장 규모만 몇십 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삼 조의 규모로 약, 약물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말고도 뭐예요? 예를 들어 갑상선 말고도 또 다른 쪽으로 적응증을 늘려갈 수 있는 확장성이 커요. 확장성이 크다라는 건 그만큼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 바이오 히든 종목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위쪽에 번호 남겨놨죠. 몇 번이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이쪽으로 바이오 라고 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전달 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